제가 뺑덕이 하트 만들었다고 말했죠? 네. 사랑해요 한번 해보세요. 사랑해요. 안에도 엄지손가락으로 하트를 만들고 겉에도 하트. 자, 이렇게. 예, 이게 겸손한 뺑덕이 하트. 예, 엄지손가락. 그 지난주에 결석한 사람 다 표를 내요, 저렇게. <laughs> 이렇게. 엄지손가락 이렇게 안으로. 예, 그러면 안에서도 하트가 돼요. 예? 그 다음에 밖에서 크게 하트. 여기서 하트. 예, 이렇게 뺑덕이 하트를 해요. 예, 님바라기 다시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당신은 내게 말했죠. 곁에 있어도 그립다고. 둘, 셋. 보고 또 봐도 보고 싶어. 둘, 셋. 눈을 뗄 수 없다 했죠. 둘, 셋. 지금도 변함없이 나만 사랑하는 사람. 해바라기로 님바라기로 나도 당신 사랑합니다. 안 하신 분은 무엇이요? 나도 당신 사랑합니다. 나 이것 때문에 이 노래 한 거. 다시. 해바라기로 님바라기로 나도 당신 사랑합니다. 천만 번 죽어 또 태어나도 내 가슴엔 당신뿐이죠. 둘, 셋, 넷.
백합꽃 향기처럼 순백한 사랑, 당신을 사랑합니다.
자, 엄자를 사랑해요. 사랑해요.
하나, 둘, 셋, 넷.
당신은 내게 말했죠. 곁에 있어도 그립다고.
둘, 셋.
보고 또 봐도 보고 싶어.
둘, 셋.
눈을 뗄 수 없다 했죠.
둘, 셋.
지금도 변함없이
나만 사랑하는 사람, 해바라기로 님바라기로
나도 당신 사랑합니다.
천만 번 죽어 또 태어나도 내 가슴엔 당신뿐이죠.
백합꽃 향기처럼 순백한 사랑, 당신을 사랑합니다.
둘, 셋, 넷. 영원히 영원히
당신을 사랑합니다.
사랑해요. 박수.